네, 이번 시간에는 십성 심리에너지 마음 중에서 상관의 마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상관은 이 십성, 즉 십성이 뭐예요? 이 천간, 십천간에 이름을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천간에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가 있고 또 지지가 있죠. 지지 밑에 뭐가 있어요? 지장간이 있잖아요. 지지에 감춰져 있는 천간. 그 지장간에도 이름을 붙이는 거죠. 지장간에까지 이름을 붙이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상관의 먼저 뜻을 잘 아셔야 돼요. 이 상관을 이해하시려면은. 상관이 뭡니까? 상. 상할 상자거든요. 상한다 이게. 뭘 상하게? 관. 벼슬 관자거든요. 이 벼슬을 상하게 하는 별자리다. 그러니까 좀 뜻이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별로 안 좋아 보이죠? 그래서 예로부터 상관이 사주에 있으면은 이걸 좀 흉하게 본 거예요. 흉성이라 해가지고 이 자체를 흉성이다. 왜? 도기지신이라 했어요. 도기지신. 자기 자신의 기, 에너지를 도, 훔쳐가는 그런 성분이다. 신이다. 라고 봤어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상관은 정관을 극하잖아요. 상관은 정관을 못 살게 구니까. 그러니까 정관이 누굽니까? 정관이. 정관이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이죠? 남편을 못 살게 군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남자 사주에서는 정관이 누구죠? 자식이죠? 그러면 상관이 자식을 못 살게 구는 거 아니에요. 또한 직장에 가면 뭡니까? 윗사람. 상관이죠? 상, 아, 저 윗사람. 그러니까 윗사람한테 못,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윗사람한테 막 덤벼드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하극상이 있다고. 하극상. 그러니까 안 좋게 보는 거죠. 이 자체를. 이 정관을 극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우리가 교통, 어, 교통법규라든가 어떤 규칙이라든가 이런 걸 또 무시한단 말이에요. 왜? 관성이라는 것은 그 법규나 규칙을 뜻하니까. 극하자니까, 정관은. 그래서 이제 이러한 관, 정관을 극하다 보니까 예로부터 흉성으로 분류를 해서 안 좋게 해석을 해왔어요. 그러나 이제 현대적 의미로 보면 꼭 뭐 이 상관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조금 이따 이제 설명드리겠지만은. 아무튼 기본적으로 상관은 흉성이다, 길성이다, 흉성이다. 그러나 흉성도 잘 쓰이면은 뭐가 될 수 있다? 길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길성이. 이제 여기에 사주 해석에 묘미가 있는 거죠. 묘리가 있는 거고, 또 깊은 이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음양오행의 변화를 잘 아셔야 되는 거고, 또 십성의 상생 상극이 있으니까 이 관련성을 잘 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관이 정관을 극하면은 그건 안 좋게 보는 거죠. 근데 상관이 재성을 생하면은 상관생재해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재물복이 있다. 그죠? 또 부인한테 잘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그럼 상관이 뭐냐? 이 사주에서 보면은 이 사주는 트로트 대세. 누군지 아시겠죠? 여자 가수분 사주니까. 정묘년 어, 토끼띠네요. 그 다음에 경자월, 어, 그 다음에 경, 어, 갑진일 생일이. 그래서 일간이 갑목 플러스 일간이. 그래서 이제 목생화니까 뭐예요? 목생화니까 아생자에서 어, 또 이제 플러스가 뭘 만났어요? 마이너스를 만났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정화 마이너스가 상관이 되는 거죠. 목생화 하니까. 물론 그 지지 지장간에는 이제 에, 정화가 없네요. 그러니까 지지에는 여기 이제 물론 시에 있을 수는 있지만은 어, 현재까지는 연주, 월주, 일주에는 없네요. 아무튼 이 상관이 발달됐으니까 특히 자월에 정화가 떠 있으니까 더 그 잘 조후도 잘 잘 돼 있고 잘 쓰이는 거예요. 이 자체가. 그래서 이분이 지금 트로트 대세 가수, 지금 가수를 하고 있는 거죠. 돈 많이 벌죠. 자, 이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주는 유튜버로 또 활동을 하고 또 강사, 어, 인문학 강사를 하고 있는 사주인데, 무술년, 무술년, 그 다음에 병진월, 을해 일에 태어난 사주예요. 남자분인데, 이 사주에 보세요. 을목, 일간이 을목으로 태어났는데 목생화에서 어, 아생자면서 마이너스가 플러스를 만났죠. 그래서 음양이 다르단 말이에요. 아생자면서 아흡이라 해가지고. 따라서 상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이 이렇게 천간이 떠 있으면은 일단 말을 잘하는 거예요. 이 표현력이 좋다는 거예요. 표현력이. 그래서 우리가 상관을 뭐라 그래요? 표현의 별이다 그러잖아요. 표현의 별. 말을 잘하는 별이다. 그러면 직업성, 직업도 말로 먹고 사는 직업에 어때요? 적합하다고 보는 거지. 뭐 가수라든가 강사라든가, 그죠? 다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죠? 또 아나운서라든가. 하여튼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 많아요. 아나운서라든가, 그죠? 또 뭐 변호사. 변호사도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잖아요. 그 다음에 교사. 남을 가르치는 거니까. 판매원. 이 물건 파는 것도 이게 말을 잘해야 되죠. 뚱 하고 가만, 뚱하게 가만히 있으면 누가 물건 삽니까? 계속 말을 붙이고, 이렇게, 그죠? 서비스업이니까. 특히 서비스 직군에 잘 어울리죠. 이 상, 상관이 발달돼 있다는 것은. 서비스 업무. 뭐 스튜어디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분들도 이 뭔가 이 상관이 발달돼야 되는 거예요. 표현을 잘 해야 될 게 아니에요. 그게 서비스업이니까. 한마디로 말로 먹고 산다는 것은 뭐다? 서비스 직업이다. 서비스 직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말을 활용해서 먹고 산 직업. 모든 것. 또 예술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표현, 이 감정 표현을 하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끼와 재능을 발휘하는 별이에요. 그러니까 예술인이나 또 뭐 연예인들, 연예인들이 감정 연기로서 먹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예인들이 굉장히 탤런트나 가수나 다 여기에 부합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트로트 대세 이 여자분도 이 상관이 천간에 투출해서 굉장히 잘 쓰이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자월 동지가 들어있는 달이네요. 추운 달에 태어나서 굉장히 고부가가치를 지향하고 또 뭔가 본인이 갑진일주니까 뭐예요? 대장기질이죠. 뭔가 본인이 최고, 최고다, 최고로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볼 수가 있죠. 갑목으로 태어났으니까. 한마디로 이 사주는 여장부 스타일이면서 목생화, 그래서 상관이 발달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사주는 마찬가지. 진월의 을해 일주로 태어났는데 목생화해서 이 상관이 굉장히 잘 쓰이고 있는 그런 구조로 볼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이 정관을 극하면은 여러부터 이것을 흉성으로 본 거지만, 상관이 상관생재하면 뭐예요? 이거 재물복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상관이 이렇게 귀하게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상관 자체가. 그러니까 꼭 우리가 상관을 한마디로 뭐 이거는 뭐 관을 극하니까 나쁘다 라고만 해석하면 안 되죠. 상관이 상관이 또 재성을 생하면 좋은 기능도 있으니까. 그럼 이걸 가족관계로 보면 어떻게 돼요? 남자 사주에서는 장모님이 뭐라 그랬어요? 장모님이. 장모님이 예, 상관이 될 수가 있어요. 상관. 왜 그래요? 장모라는 게 뭡니까? 장모님이. 부인의 엄마죠? 그럼 부인은 재성이잖아요. 엄마는 인성이고. 그러니까 재성을 낳아주신 분이 누구예요? 인성인데 그게 식상이죠? 그래서 이 상관이 장모님이 되는 거예요. 여자분 사주에서는 상관이 뭐, 뭐다? 자식이잖아. 왜? 아생자니까. 그죠? 여자분이 아기를 낳잖아요. 아생자. 그래서 그게 자식이 되는 거예요. 식신상관이. 사회 경제적으로 뭐예요? 끼와 재능의 별이죠? 또한 글, 글을 잘, 아, 이거, 어, 상관은 이제 글이 아니죠. 아, 말을 잘, 말을 잘한다 그랬죠. 표현의 별이고. 그 다음에 재주가 있고. 특히 지지에 발달되면은, 그 다음에 전문성이 있는 거고, 창의력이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식신상관은 다 마찬가지. 창의력이 뛰어나요. 왜? 아생자니까. 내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성분이니까.
또한 이제 심리 특성을 살펴보면 창의성이 뛰어나고 호기심이 발달됐죠. 그러니까 호기심 천국이죠. 상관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새로운 거를 항상 추구하는 거고 따라서 어떤 그 판에 박힌 것보다는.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극상 기질이 있다 그랬죠. 왜? 상관이 뭘 극한다? 관성을 극하니까. 관성, 어떤 법규범이라든가 남편을 극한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윗사람을 극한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극상 기질이 있는 거예요. 상관이 발달되면은. 그 다음에 감정이 풍부하죠. 왜? 감정 유형이니까. 영어로 뭐예요? 필링 타입. 같이 해볼까요? 필링 타입. 감정 유형. 그러니까 뭔가 유쾌하고 불쾌한 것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면은 나쁜 표현이 바로 나오는 거죠. 좋으면 아주 좋아서 굉장히 또 잘 또 그걸 표현을 하고요. 당연히 재능의 별이다. 그러니까 박학다식한 거죠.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지리 뭐 모르는 게 없어요. 다 조금씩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관이 발달된 분들은 따라서 어, 그 주변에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많이 모이겠죠? 왜? 말을 잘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팔방미인형이다 볼 수 있고, 어, 또 뭐 사치, 허영, 거칠애를 중시하는 면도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가 좋겠죠. 왜 좋아요? 대인관계가. 표현을 잘하니까 대인관계 좋을 수밖에 없죠. 말을 잘하니까. 그 다음에 감정 유형이니까 감정적이고 자기 과시적이고 자기를 뽐내고 자랑하고, 그 다음에 기분파죠. 기분에 죽고 기분에 사는 거죠. 그 다음에 공명심, 뭔가 본인이 큰 인물이 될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져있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돈키호테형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상관이 발달된 분들은 어, 이성한테 사랑을 고백할 때도 꽃 한 송이 착 들고, 꽃 한 송이 탁 들고 또 무릎을 딱 한쪽 무릎을 꿇으면서 그 어떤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스타일이기도 하죠. 어, 특히 상관의 특징은 이제 중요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시기라 해서 어, 뭔가 어, 기는 자기예요. 본 자기 자신을 굉장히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래서 자기 자랑을 잘하죠. 그 다음에 과신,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믿, 믿는 면이 강하죠. 두 번째는 능인. 이는 타인이에요. 타인은 능멸한다. 그러니까 타인을 무시하고 따라서 거만하죠. 영어로 뭐 arrogant. 굉장히 거만한 그런 면이 강해요. 그래서 겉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상관이 발달되면은. 그러니까 남을 무시하는 거죠, 한마디로.
본인이 거만하다는 거는. 그 다음에 호승심. 승, 이길 승자. 이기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승부욕이 강하다. 이런 분들은 운동할 때 남한테 지는 걸 제일 싫어해요. 상관이 발달된 분들은. 그래서 이 트로트 대사 이분도 이 상관이 이렇게 잘 쓰이니까 승부 근성이 강하다고 봐야죠. 또 이 남자분 사주도 상관이 이렇게 딱 천간에 떠 있으니까 또 승부 근성이 호승심, 승부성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또한 그 하극상 기질 아까 설명드렸고, 따라서 하극상 기질이기 때문에 법규나 명령 이런 어떤 어, 기본적인 정형화된 틀을 거부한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발달되다? 창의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보는 거고, 따라서 이 어, 창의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어, 이 외향적으로 어떻다? 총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상관은 외향적으로 총명하다래요. 그러니까 상관이 발달된 사주도 똑똑한 그런 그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라이센스, 어떤 자격증이나 전문직, 프리랜서 이런 직업, 직군에 어울리겠죠. 왜? 이 상관 자체가 무슨 별이다? 이 자체가 재능의 별이니까, 이 자체가. 이 재능의 별이니까 어, 이 자체는 전문성, 전문가 포스가 있는 것이고, 또 본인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니까 뭔가 프리랜서로서도 적합하다. 그러니까 이런 상관이 발달된 사주는 어떤 직장 생활을 잘 못해요. 직장 생활. 왜? 자기 자신 그 마음 내키는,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싶어 하니까. 자기 자신 감정의 좌우가 많이 되니까. 그래서 어, 이런 그 상관이 발달된 사주는 어떤 전문직이나 프리랜서로서 적합하다. 이런 가수 딱 좋죠. 가수면 뭐 노래만 부르면 되잖아요. 그죠? 어, 자기 자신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산하면 되니까. 이런 사주도 마찬가지. 물론 천간에 떠 있습니다만 일단 말을 잘하니까 강사나 유튜버 이런 걸로서 잘 어울리겠죠. 여러분들이 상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상관은 뭐다? 관을 상하게 하는 그런 오행이다, 별이다. 해서 아생자면서 아흡이고 외향적 감정형이다. 이게 굉장히 필링, 이 말을 잘해요. 표현, 표현의 별이다. 이걸 아시고, 또 이 도기지신화에서 자기 자신의 기를 훔쳐가는 별로 봐서 좀 흉성으로 봤고, 그래서 상관이 왜? 관을 극하니까. 그러나 상관생자하면은 어떻다? 좋은 재물복이라든가 상관생지에 부인한테 잘하니까 좋은 별로서도 기능할 수 있다.
아, 이 두 번째 상관에 대해 강의 드렸는데, 아, 이런 상관의 기본 구조를 잘 이해하시는데 이것이 어디서 왔느냐? 아생자에서 왔어요. 같이 아생자. 내가 생하는 성분이다. 오행이다. 그러면서 뭐다? 아흡. 아흡이니까 외부와 흡은 흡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의 것을 흡수하는 성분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